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네, 저는요 오늘부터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저 주 4회 올 거예요. 진짜 maybe? 진짜 열심히 할 거고요. 얼굴형이 갈수록 노답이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약간의 광대가 여전히 튀어나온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진짜 열심히 할 거랍니다. 보스석보스석한 느낌이 있는데 피부가 좋은 듯 계속 미묘한 상태를 이어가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확실히 화장품 탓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메디큐브 하는 날인 것 같죠? 맞아요. 메디큐브를 할 거니까 요거 하고 메디큐브 할 건데 제가 지금 뭐 하냐면요. 며칠이나 했죠, 제가 이걸 도대체. 봅시다. 근데 사실 제가 찌니가 별명이잖아요. 유튜브 닉네임. 근데 찌니라고 치면 너무 so sad하게도 제가 안 나온다요? 왜냐하면 저는 찌니 뒤에 토끼가 있잖아요. 저 토끼를 없애든가 해야지. 토끼가 있으면 저 토끼가 있는 사람들이 나오고 전 안 나와요. 토끼가 문제예요. 어머! 여러분! 저 구독자가 40명이 됐어요. 진짜 이런 어메이징한 일을 보았나. 잠깐만요. 이 흥분을 어떻게 하지? 와! 저 구독자 40명 됐어요. 누가 구독해주셨지? 진짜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복 받으실 거예요. 감사드려요. 진짜 1년 만에 구독자 40명? 정말 정말 쾌거를 이뤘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10명만 모으면 제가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진짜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렙니다. 제가 메디큐브 하는 방법을 약간 다시 찾아봐가지고 조금 다시 알아본 느낌이 있고요. 경락은 봅시다. 경락 44일차네요. 그 다음에 메디큐브는 55늘 4일차 들어갑니다. 54일차 들어가는데 조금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갑자기 생각이 든 게 메디큐브를 맨 얼굴에 할까 봐요. 맨 얼굴에 하는 게 효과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서 오늘은 맨 얼굴에 하고 수요일쯤 팩이랑 쫙 해서 먹여줄게요. 어짜, 으쌰. 냅다 맨 얼굴 갑니다. 크림은 사실 그렇게 되면 얘를 써주긴 해야 돼요. 갑자기 또 오랜만에 등장했네요. 이 어니언 겔 크림을 발라서 이즈엔트리 거고요. 이즈엔트리. 네, 이즈엔트리 거고. 이즈엔트리 이걸로 오랜만에 그냥 맨 얼굴 부스터 프로 갑니다. 제가 까먹지 않고 충전도 야무지게 해놨거든요. 약간 요런 제형이 훨씬 더 잘 먹기 때문에 레벨 2 정도로 해서 먹여주고요. 왜 갑자기 맨 얼굴에 하려고 했냐면 효과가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주근깨 같은데 이런 빛을 쐬주면 안 좋다는 얘기도 많으니까요. 그 부분은 조금 생각을 다들 하셔서 쓰면 좋겠고요. 요거는 2단계예요. 2단계. 2단계로 하고 있고 이럴 거면 앰플부터 먹여줄 걸 그랬네요. 팩 위에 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게 좋고 제가 맨날 더마샷을 이 외곽에만 했잖아요. 근데 가만 보니까 더마샷도 이 약간 고주파스러운 기능이어가지고 피부에 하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 눈가에 닿지는 않게 하려고 해요. 지금 눈가가 약간 예민하기 때문에 피부가 민감성이에요. 민감성. 민감성인데 지금 장벽을 꽤 다 강화해놔서 생각보다 괜찮은 상태의 민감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꼭 만약에 화장품의 등급이 SAB가 있다고 생각하면 일단 BC를 쓰면 저는 안 되고요. 누구나 안 되겠지만 A를 쓰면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제가 A인 걸 좀 쓰고 있는데 겨울 내내 사실 A를 쓴 거죠. 근데 A를 쓰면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베스트가 아니라는 느낌이 저 스스로도 막 들어요. S를 쓰는 게 제일 좋고요. 제가 A를 겨울 내내 쓴 이유는 어쩌다 보니 A를 뜯어가지고 뜯은 건 다 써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저한테 S인 화장품들이 사실 저도 몇 년 써보면서 근데 계속 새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같은 거를 여러 번 쓸 일이 저는 별로 없더라고요.
2 minutes past.
계속 새로 나오는 그것 때문에. 계속 새로 써보고 이러느라고. 써보는 와중에 이제 더 나은 걸 찾게 되고 아니면 아, 이거 괜히 바꿨다 싶은 것도 사실 분명히 있긴 해요.
그러면 가장 가성비 좋고 가장 쓰기 편한 걸로 자꾸 되돌아가려고 하긴 하죠, 사람이. 클렌징 오일도 사실 바이오더마 걸로 센시오였나요? 그걸로 정착을 했다가 이번에 또 다른, 그게 조금 다른 거에 비해 가격이 다른 거에 비교했을 때 1대1 비교했을 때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더 가성비 좋은 걸 제가 디파님 추천으로 발견을 해가지고 그거를 써볼까 하고 있어요. 근데 다 써야 새로 사는 건데 거의 다 써갑니다. 화장품 진짜 떨어질 때 한 번에 떨어져요. 지금 떨어진 게 클렌징 오일, 크림, 그리고 저거까지.
3 minutes past.
뭐라 그러죠? 앰플까지. 세 개가 한 번에 떨어졌는데요. 4월 초까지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서 4월 초까지 버텨서 쓰고 약간은 이제는 봄, 여름기 그 정도 라인에서 좀 가벼운 제형들의 친구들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다 들어간 것 같은데 다 들어갔는데 계속 해줘야 되는 건가 싶어요. 그런 게 참 고민이 되는데 더 발라줄까 싶다가도요. 생각해보면 손으로 만지잖아요. 그럼 되게 찐덕거려서 마저 넣어주는 게 좋은 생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요거 후다닥 넣고 올게요. 네, 후다닥 1단계 모드가 끝났고요. 다음은 microcurrent 할 건데
Microcurrent mode, level 1. Dermashot, air, boot, micro, level 2.
아이고, 이거 또한 레벨 2 정도로 해서 요 크림 또 얹어주고 할게요. 다리미처럼 좀 쫙쫙 펴줄 필요가 있어요. 팔자주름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이 느낌적인 느낌 아주 속상하고요. 이렇게 해서 해주려고요. 천천히 끌어올려 주시면 아마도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얼른 하고 올게요. 네, 금방 다 됐고요.
Dermashot mode, level 1.
마지막으로 더마샷 모드인데요. 더마샷 모드도 요거 얼굴에 한 번 더 도포해줄 건데 한 번 더 도포해주면서 얼굴 윤곽만 하는 게 아니라 얼굴 이런데 그 안쪽 얼굴까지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2단계?
Level 2.
2단계로 전체적으로 넣어줄게요. 아, 아픈데 이거? 네, 이렇게 끌어올려도 주듯이 넣어줄게요. 이게 이렇게 고주파스러운 느낌이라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걸 제가 이제서야 알았답니다. 이래서 사람은 끊임없이 뭔가를 의심해야 된다니까요. 여태껏 제가 완전히 잘하는 줄 알았지 뭐예요. 근데 여태껏 한 것도 얼굴 윤곽에는 많은 도움이 된 게 맞죠. 근데 너무 아프다 이거. 이게 제일 아파요 여러분. 왜지?
너무 힘주지 말고요. 슬슬슬슬 올려줄게요. 피부 탄력을 되찾길 바라며 그렇다고 이제 윤곽을 포기할 수도 없으니까요.
1 minute past.
중간중간 윤곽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쪽도 해줄게요. 으, 따가워. 굉장한 따가움을 자랑하는데요, 이거. 으, 역시 아따가 따가. 예뻐지려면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 통증이 수반이 되는 게 아닌가. 으. 저는 오늘부터 다이어트도 병행합니다. 아침은 안 먹거나 뭐 두유, 단백질 바 이런 거 하나 먹고요. 점심은 일반식 먹습니다. 근데 밥 양을 거의 반 공기 정도? 그리고 반찬은 다 먹어요, 대신. 특히 고기 나오면 열심히 먹고요. 계란 이런 거 나와도 열심히 먹고 따가워. 그리고 국에는 건더기 열심히 건져 먹어요. 국물은 거의 섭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은 마녀스프, 이번 주는 이제 마녀스프 끓여둔 게 있어서 마녀스프 먹고요. 다음 주는 아무래도 단백질 쉐이크 먹지 않을까 싶네요.
2 minutes past.
단백질 쉐이크를 샀는데 맛이 있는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놀랍도록 배가 부르더라고요. 이건 진짜 찐이에요. 단백질 쉐이크가 막 맛있다 이러면 약간 좀 뻥 같은데 맛있는 단백질 쉐이크가 있긴 했어요. 그 미국? 이런 데 거였는데 엄청 대용량으로 파는 초코 맛이었거든요. 근데 그건 진짜 물에 타 먹어도 몇 잔을 먹어도 될 정도로 맛있는 거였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제품명을 까먹었어요. 그거는 맛있었고요. 살이 빠졌는지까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진짜 약간 먹듯이 섭취해가지고. 근데 이번에 먹는 거는 한 팩, 한 포씩 있어서 선까지 물이나 두유 같은 걸 담아서 먹는 건데 우유에 넣어서 먹어봤는데 나쁘지는 않았고요. 다만 너무 뻑뻑하던데요. 그래서 다음에는 조금 더 물처럼 먹고 싶어서 양을 더 많이 해야 되나라는, 물량을 더 많이 넣어야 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3 minutes past.
네, 3분이 지났고요. 본격적으로 얼굴형을 만져주도록 할게요. 관자놀이 부분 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여기 톡 하면 커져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올려줄게요. 배고픈데요? 이렇게 말을 하는 오늘도 마녀스프를 먹고 맛이 너무 없는 거예요, 진짜. 뭔가가 잘못됐어요. 그 마녀스프는 뭔가 제조 과정상에 문제가 있었다. 핸드메이드고 절대로 사 먹은 건 아니었는데요. 웬만한 음식은 사 먹자라는 결론이 <laughs> 슬프게도 났고요. 그거를 한 5입 먹고는 못 먹겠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눈물이 차올랐을 때쯤 냉동실에 고디바 쿠키가 2개 있는 게 생각이 나서 냅다 고디바 쿠키를 먹었어요.
4 minutes past.
어쩔 수 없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것도 인간 건강에 좋을 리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좀 그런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거의 다 끝이 나가고요. 얼굴 이렇게 고주파 씌워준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도 이렇게 올려주시고 이쪽도 골고루 그래서 팔자주름도 같이 펴주면 참 좋겠네요. 여기도 여기 윤곽 정리는 항상 해줄게요. 이거 졸려요 지금. 대박. 배고프고 졸리고 날씨가 춥기까지 하네요. 약간 sad ending인 것 같아요.
Session complete.
네, 좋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40명도 감사합니다. 저 앞으로 빨리빨리 열심히 해가지고 빨리 50명을 채워가지고 라이브를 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